자, 앞에서부터 정리를 좀 해봅시다. 뭐 많이는 아니고 8페이지 펴봐봐. 8페이지. 8, 9는 별로 정리할 게 없고 10, 11, 오케이. 12, 13. 혹시나 해서 보는 거야. 9번부터 볼까?
네.
작년 1월 23일 영상에 또 있기는 있어요. 너네 거겠지? 응?
네.
보고 안 할래? 근데 어차피 나는 시간이 남으니까. 내가 시간이 남는다는 얘기는 네가 숙제를 똑바로 안 한다는 얘기 알겠지?
네.
죽어라! 9번 봅시다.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때야 돼?
우극한 좌극한 존재해야 돼요.
또
뭐였지?
저 기본을 몰라, 저 맛있는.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좌극한 우극한 값이 같고
그 다음에
그게 다야. 그 얘는 뭐 굳이 그래프로 따지자면 fx가 x래. 그럴 줄 알아 몰라?
1차항이니까 그냥
응.
직선.
응. 쭉 끄면 되잖아. 어디 지나게? 어떻게 꺼? 그 아무렇게나 이렇게 막 긋는 거야?
어, x가 0에서
X가 0, 뭐
x가 0에 지나면
x가 0, 뭐 여기 다 x 0인데 어디 지날 건데? 넌 지금 그거 별표 쳐놓고 그것도 생각 안 해봤어? 마탱이가 갔나 이게? 0,0을 지나게.
아,
최소한 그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뭘 모르는데 그랬을 때 뭘 모르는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돌았네 이게. 근데 x가 1이 아닐 때래. 즉 여기 좌표가 얼만데?
1,0.
1,0이라고? 미쳤냐?
네? 1, 아,
X가 1이면 y도 y가 0이야?
아니요.
저기 돌았나 저게. 정신 안 차려? 죽는다. 여기는 비어있어.
네.
대신에 x가 1일 때 y 값이 얼마야 된다?
1.
더럽나 이게 미쳤나.
X가 1 대 y 값이 아, 마이너스 1.
여기 적혀있잖아 마탱아. 여기 이제 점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럼 이 친구는 이제 극한값이 존재해야 안 해?
존재 존재 안 해요.
왜 안 하는데?
그 x가 잠깐
아, 왜 안 하는데? 아니, 안 한다 그랬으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이유를 얘기하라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아, 빨리 바빠. 내일부터 공부 다시 해야 되겠다. 이 새끼 저기 돌았나? 미쳤어? 아니, 9번을 모르면 8번도 보고 9번은 내가 뭘 모르는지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거 뭐 기본적인 것도 대답을 못해. 지금 마탱이가 갔나 저거 씨. limit x가 1 플러스 fx 얼마야?
1이요.
Limit x가 1 마이너스 fx는 얼마야?
마이너스 아니 1.
마이너스 1이야 1이야.
1이요.
극한값 존재해야 안 해?
존재합니다.
존재한다. 1이다. 그 다음에 f1은 얼마야?
F1이요. 마이너스 1.
그래서 뭐는 아니다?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뭐가 아니다?
연수가 아니다.
정신 안 차릴래? 그만 살고 싶냐? 제이씨. 니도 마찬가지. 쟤 고3이란 놈이 정신 빼놓고 쟤 공부를 저 따로 하고 있어. 쟤 뒤질라고 저기. 1보다 큰 부분이랑 1보다 작은 부분 나눠서 그리는 거야. 그럼 당연히 f는 마이너스 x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맞나?
네.
F는 x 플러스 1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x 1일 때 y 얼마야?
2요.
해서 x가 1보다 큰 부분만 쓰겠다 하지.
네.
이걸 잘라낼 줄도 알아야 되고, 마찬가지 x 1일 때 y 얼마야?
마이너스 1.
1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라니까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어야 되고, 맞나?
네.
그래서 얘네들이 합쳐서 1,2부터 이렇게 가고 1,-1부터 이렇게 가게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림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 똑같이 x가 1 플러스 fx 얼마야?
2.
저것만 보지 말고 1 플러스라는 얘기는 1보다 큰 부분이지.
네.
1보다 큰 부분이고 얘는 어차피 함수잖아. 1차 함수잖아. 그지? 다항함수잖아. 그럼 어차피 뭐 저거 보나 안 보나 어차피 거기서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똑같을 거거든. 그래서 이것만 봐도 그냥 2 바로 나와.
X가 1 마이너스 fx는?
마이너스 1이요.
마찬가지 1보다 작은 부분에서 가까워질 거고 거기 그래프 저건데 어차피 거기에서 함수값이나 극한값이나 똑같을 거니까 1을 바로 넣어서 마이너스 1도 나올 줄 알아. 그럼 얘는 함수 극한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아니요.
이거 이제 디귿이 문제지. 이게 삐걱삐걱 소리 나는 게 킹받아 이거. 다른 거 내가 다 참아주겠거든?
지금 이거 지우는 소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지우는 소리야. 이 삐걱삐걱 거리는 소리. 그리고 심지어 이것도 비싸 또. 택배비 포함해서 뭐 한 6, 7천 원 준 거 같은데 저희. 문제는 뭐냐면은 이거지. 이건 뭐가 문제야? 절대값. 그래서 절대값 안에 있는 친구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절대값 안에 있는 친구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즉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절대값이 어떻게 나온다?
그냥 나온다.
그냥 나와. 그러니까 fx가 어떻게 생겼다? 그냥 이렇게 나올 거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다. X가 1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절대값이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래서 fx가 이거 사소한 거 선생님이 어떻게 쓰는지 절대값 전체에 괄호하고 마이너스 달아야 되는구나. 이 디테일들까지 정확하게 보면서 공부하라. 대충대충 하지 말고. Fx 역시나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니까 절대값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약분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그럼 저렇게 생겼으니까 그래프 그려보자. x1 기준으로 x1 기준으로 x1일 때는 여기 들어가 있는 거지, 그지?
네.
그래서 요렇게 점 찍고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비어있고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limit x1 플러스 fx는 얼마다?
1이요.
Limit x1 마이너스 fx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정신 차려라 임마.
네.
그 다음 뒤에 넘어갔어. 16, 17. 16, 17.
네?
정신 차려라고 임마. 내 그러고 씨 바로 정신 못 차리면 어떡해. 16, 17. 16, 17.
아.
저희 더라네 저희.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필요 없고. 그다음 또 넘어가자. 30, 30, 30, 31. 오케이. 32, 33. 오케이. 34, 35. 여기는 뭐 별표는 아니지? 안 고친 거지, 그지?
네.
그 다음에 36, 37. 오케이. 37 최대 최소 정리.
자, 잘 들어. 여기 39페이지 5번으로 할 거거든.
39페이지 5번이요.
네. 오늘 며칠이요? 15일? 이걸로 한 번에 할 거니까. 그러니까 네가 양아치라는 게 있잖아. 이거는 X 쳐놨으니까 난 안 풀었어요 해놓고 이거는 쳐 풀고 있고 돌아오면 그럼 저것도 풀어야지. 둘 다 맞았기 때문에. 자, 5번 한번 봅시다. 구간 0에서 4까지 정의되어 있는 함수고, 뭐 그래프는 그려줬지, 그지?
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생겼대. 조금 낮춰서 그리자. 그래서 요렇게 여기가 2, 여기가 1, 어이씨, 맞나? 여기가 3, 그다음 여기가 2, 여기가 1, 여기가 3, 뭐 여기가 4 이렇게 되는데, 그지?
네.
최대 최소 정리라는 거는 뭐냐면은 함수 fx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구간 0에서 4까지 지 0에서 4까지에서 이제 정의되어 있는 함수인데, 지금 0에서 4까지 보지 말고 0에서 3까지만 볼게.
네.
0에서 3까지 보니까 얘네가 지금 연속이지.
네.
끊긴 구간이 없지. 그럼 당연히 최대값 0에서 3까지 해서 지금 최대값 얼마야?
2.
에?
에? 3.
최소값.
최소, 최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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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최소값은?
1이요.
이런 식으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얘는 이제 4까지 말고 3까지, 왜냐면 3에서 한번 끊겼으니까.
네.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가 최대 최소 정리에 다야. 없어. 그냥 그게 다야. <laughs> 그래서 이제 네가 5번 같은 경우도 이게 있잖아. 네가 생각 안 하고 이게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네가 최대 최소 정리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그래프랑 문제만 봤던 얘기에서는 좀 좋은 면이 있는 거고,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네가 아는 걸 그냥 다 때려 박은 거니까. 그래서 3 플러스 3 플러스 얼마야? 얘 맞아 틀려? 동그라미 1번.
틀려요.
틀려요. 3 플러스 얼만데?
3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게 다야. 뭐 별거 없어, 최대 최소 정리라 그래서. 그래서 6번 같은 경우도 보니까 야, 저 연습장이야.
39페이지 5번. 39페이지 5번. 39페이지 5번. 이 앞에 있겠네.
네.
39페이지 5번, 39페이지 5번, 39 여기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가 적어놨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풀어야 되고 그거를 선생님이 다시 물어도 대답할 수 있어야 돼. 그지?
네.
그럼 이때 6번도 마찬가지야. Fx는 너 이걸 집어넣을 일이 아니야 지금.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네.
내놔 임마. 죽을래? 39페이지 6번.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 그림이 이렇게 있지?
네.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조금 수정했으면 좋겠는 거는, 자, 이렇게 잘 그렸고, 뭐 여기 지금 적어놨나? Y 절편 얼마인지? 적어놨네. 이것도 이렇게 적어놨고, 여기 조금 잘 보이게 빵꾸를 뚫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네.
여기 1이고 여기에 점이 있지? 그래서 그릴 줄 알아야 되고, x1일 때 빵꾸 날 줄 알아야 되고, x1일 때 y값 있는 부분도 적을 줄 알아야 돼. 그지?
네.
그 다음에 얘가 구간이 0에서 2까지라 했잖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는 그리면 안 돼. 0에서 2까지만 <laughs> 그려야 돼.
음.
그래서 0에서 2에서 최대값 얼마?
최대값 1이요.
최소값은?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얘는 x1에서 연속이 안 됐잖아.
네.
연속이 아니면 최대 최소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 그게 최대 최소 정리 다야 그냥. 그래서 다시 앞에 넘어가 봐봐. 앞에서도 13번에서 18번까지 구간 쭉 줬지?
네.
그럼 그림 보고 구간 안에 최대값 있나 최소값 있나 뭐 보면 끝이야 그냥. 별거 없지?
네.
그 다음에 사이값 정리. 역시나 마찬가지 40페이지 9번. 역시나 마찬가지 풀었지?
네.
그 왜 A스텝 안 푸는데 근데?
저도 몰라요.
내가 그러니까 계속 욕하는 거 아니야.
비스템은 푸는데 A스템 안 푸는 거예요.
아니 비스텝 풀면서도 별 생각이 없었다는 얘기야.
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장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네 대가리에 있는 걸 짜내서 뭐 어떻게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해가지고 만들어냈다는 거는 장점이고, 단점은 님이 시발 똑바로 알고 했나 그게 문제고.
네.
9번 봅시다. 연속함수 fx에 대해서.
9번. Fx 뭔지 모르겠는데 f-3이 마이너스 1이고 f-1이 1이래. f0은 2고요. f2는 마이너스 2고요. f3은 마이너스 3이고요. 그래서 fx0은 적어도 n개의 실근을 갖. 그래서 위에 거 보고 앞에 거 보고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FA, FAB가 0보다 작으면은 뭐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뭐 했어.
네.
그래서 열심히 두 개씩 해가지고 곱하기 열심히 해서 0보다 큰지 0보다 작은지 했거든.
네.
근데 오히려 그거보다는 그래프로 보시는 게 좋다는 얘기지. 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2, 3. 뭐 y축은 여기 있겠지 그러면. 근데 f 마이너스 3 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1이라 했어.
네.
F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라 했어. 0일 땐 2라 했고 f2일 때도 2고, 아 마이너스 2네 저거는. 마이너스 2고 f3일 때 마이너스 3이래. 일단 요 점은 지나는 건 확실하지.
네.
그리고 나서 연속함수라 했거든.
그럼 다 이어져 있잖아요.
물론 있잖아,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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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갈 수는 있는데 확실한 건 아니잖아.
네.
확실한 거는 한 번은 y축을 지난다는 얘기야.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네가 첫 번째 했던 거 f-3 곱하기 f-1 해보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와서 0보다 작지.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y값 여기 y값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y축을 한 번은 지나겠지.
네.
그때 요 친구 y축 지났으니까 요 사이에 실근이 하나는 있다는 얘기지. 뭐 fx는 0. 이게 방정식이잖아.
네.
Fx는 0이라는 얘기는 y값이 0인 부분이 있냐. 그게 방정식으로 얘기하면 해고 함수로 얘기하면 x축 지나냐. 그래서 이렇게 생기면은 y값 부호 다르다는 얘기니까 x축 한 번은 지날 거니까 방정식으로 얘기하면 근이 있다는 얘기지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모르지. 이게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는 있는데 확실한 건 아니잖아.
네.
맞지?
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확실하게 한 번은 지나겠지. 맞지?
네.
그 다음에 2에서 3까지는 올라갔다가 내려갈 쓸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르잖아 우리가.
네.
그래서 확실한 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은 확실하게 있다는 얘기. 이 얘기하는 거야.
아.
무턱대고 곱하기만 하지 말고 알겠지?
네.
그래서 그래프로 보시는 게 훨씬 더 낫다. 차라리 이 그래프를 그리실 줄 아는 게 훨씬 더 좋다. 이게 생각이니까, 그지?
네.
그래요. 그 다음에 9번. 그거 뭐 10번도 풀고 막 이랬는데 A스텝 안 풀고 미쳤나. 뒤에 넘어갑시다. 다양함수의 미분법 44, 45.
내 머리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15분 남았어. 46, 47, 48, 49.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혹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내용 기억나나?
네.
그것도 좀 풀지? 모르는 걸 정리해오고. 2번은 답을 안 적었더라. 자, 뒤에 넘어가서 50, 51. 오케이. 52, 53. 여기를 안 했거든.
네.
그래서 23, 26을 해줄게.
음.
이런 식으로 네가 했는 게 좀 쌓이기 시작하면 내가 정돈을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지. 안 돼 있는 부분 왜 안 돼 있나도 같이 보고 별표 친 거 같이 보고. 근데 좀 빨리 좀 해라니. 숙제 한 달치 미리 해주지.
지금 뭐,
자, 미분 가능성. 자, 보자. 우리 처음 배웠던 게 극한값이 존재하냐 하려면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되겠더라, 그지?
네.
그 다음 연속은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랑 같아야 되겠더라.
극한값과 함수값. 네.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미분 가능성이야. 미분 가능성은 일단 연속이어야 된다. 두 번째는 우리가 흔히 뾰족점이라고 얘기하는데 뾰족점이면 안 된다거든?
뭔가 저번에 설명 들은 것 같은데.
그렇지, 당연히. 내가 안 해준 거 없다니까 여기에.
근데 이거 왜 체크해놨지?
처음에, 맨 처음에 너네 완전 셋 다 있을 때 맨 처음에.
아,
이건 나중에 하자. 기본적인 계산할 줄 알면.
근데 그때 두 명 아니었어요?
그때 체크해놨을 때.
아,
근데 이제 뾰족점이 무슨 얘기냐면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같으면 뾰족점이 아니거든.
미분계수. 네.
뾰족점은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달라. 그래서 문제 풀이법이 두 종류야. 그래서 23이랑 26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23은 단순해. X가 A에서 미분 가능한 거 찾거든.
네.
동그라미 1번은 미분 가능해 안 해?
동그라미 1번이요? 미분 가능하지가 않죠.
왜?
저 점에 구멍 뚫려 있는.
그래서 뭐 때문에
어,
구멍이 뚫려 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 정신 못 차려.
어,
연속이 아니다. 함수값이 없으니까.
네.
다 그걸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구멍이 뚫렸어요 이러면 안 되지 마. X가 웃지 말고 들어 임마. X가 A에서 뭐가 없다?
X가 2에서 그 함수값 y값이 없다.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X는 A에서
연속이 아니다.
연속이 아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 다음에 2번 미분 가능해 안 해?
2번이요? 합니다.
미분 가능합니까?
네.
미치셨습니까? 지금 우극한 좌극한 자체도 다른데 이게 미분 가능하다고?
아, 예, 예.
돌았냐?
미쳤어? 얘는 극한값도 없는데? 뭐 어떻게 이거 같나? 자, 그 다음 3번은 미분 가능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아, 4, 5번이 이 얘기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뾰족점의 정의야. 뾰족점의 정의. 흔히 얘기하면 요렇게 뾰족해야 된다, 요렇게 뾰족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물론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니야.
네.
근데 원칙적으로 뾰족점이란 얘기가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다르다는 얘기거든? 그럼 얘네들이 들어오는 이 기울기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야. 그래서 뾰족점이라고 얘기를 하실 거면은 확실하게 눈에 보이기 아플 정도로 뾰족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나중에 그래프 보면 뾰족점 같이 생겼는데도 뾰족점 아닌 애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뾰족점을 그냥 뾰족점이라 하지 말고 요런 거 맨 앞에 48페이지 가볼래?
네.
48페이지 밑에 43번 그래프 있지?
네.
43번 그래프에 x1일 때 보이나?
네.
저런 것도 뾰족점이야.
아,
되게 안 뾰족해 보이는데 걔도 뾰족점이야.
왜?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이 끄트머리, 뾰족점 끄트머리가 조금이라도 뾰족하면 뾰족점이다. 애매하지?
약간 뭔가 억지 느낌이.
예. 왜냐면은 뾰족점이라고 얘기했을 때 얼마나 뾰족하냐는 개인마다 다 다르거든, 받아들이기가.
네.
근데 결국 문제는 뭐냐면 내가 조금 이따가 26번 설명하면서 또 얘기할 거지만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으면은 이 부분이 만날 때 요렇게 연결되게 기울기가 같아지게 만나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조금이라도 뾰족한 부분이 생기면은 기울기가 같지 않다는 얘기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그걸 실질적으로 하는 게 26번이거든. 수식적으로 얘기해보는 거. 그래서 fx가 ax 플러스 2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 x가 0보다 작거나 같고 x는 0에서 미분 가능하대잖아.
네.
맞죠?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니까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 같아야 되잖아.
네.
뭐 굳이 얘기하자면 x 0 플러스 fx 얼마예요?
AX 플러스 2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x 0 플러스 fx가 얼마냐고.
2.
limit x 0 마이너스 fx는 얼마예요?
B요.
그래서 b가 얼마여야 된다?
2여야 됩니다.
그래야 우극한 좌극한이 같은 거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나옵니다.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는 이렇게 적는 건 똑같고요. 그 다음 뒷부분은 너네 미분계수 배울 때식 x-0분의 fx-f0 이식 배웠잖아.
네.
x-a분의. 그지? 그냥 그거야. 물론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도 있다 했어. 뭐 얘를 프라임해.
아, 프라임하면 A.
프라임하면 얼마야? 사실 얘가 우미분계수거든. 이거 계산 다 해보면 a 나와. 그 다음 얘는 프라임하면 얼마야?
프라임하면 2x 마이너스 1이요.
여기다가 이제 0을 넣겠지. 0에서 미분계수니까.
네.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요.
0 넣으면 2 곱하기 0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 이게 좌미분계수 나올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네.
원칙적으로는 이 계산인데 이 계산을 프라임에서 때려박은 거랑 똑같이 나오거든 어차피. 그래서 애들이 고3쯤 돼서 빠르게 풀어야 될 때는 이걸 일일이 다 안 하고 이제 프라임해서 바로 하지. 그럼 a-1이더라. 이게 이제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 이 얘기지. 왜? 얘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0 기준으로. 얘는 뭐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뭐 2분의 1 콤마 어디 지나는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 뭐 어쨌든 x가 0보다 작은 부분에서만 그걸 쓸 거니까 어딘지 모르겠는데 0,2잖아 여기 0,2 지나고 연속이어야 되니까 이쪽은 이렇게 생긴 2차 함수 그래프일 거란 말이야.
네. 네.
그럼 이쪽은 역시나 요 들어오는 각도랑 맞아 떨어지게 이렇게 가줘야 된다는 얘기지. 직선이. 그림으로 봤을 땐 이 얘기고, 그래서 이 끄트머리에 0에 가까워 올 때 이 친구의 접선의 기울기가 결국 이 접선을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네.
네.
그러면 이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 뒷부분의 기울기랑 어차피 똑같을 거다. 양쪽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림으로 기하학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얘기고 수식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얘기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 보세요. 그 다음에는 이 3과까지는 이게 다지 싶은데
네.
더 뒤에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